네.
오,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스카이프 소리 줄이는 거 깜빡했네요. 아이 참.
아, 맞다. 아, 나
아, 뭐 하시는 거예요? 들어오자, 아, 시작하자마자 굉장히 좀, 아, 아, 이분 안 맞아, 나랑. 아, 상황극, 아, 상황극 싫어.
뭔 소리세요?
아, 상황극 싫어. 아, 상황극 싫어.
<laughs> 예, 안녕하세요, 애플님.
네, 안녕하세요, 진호님.
요, 이번에 이게 할로윈, 원래 어제가 할로윈이었는데 이제 미국 시간으로는 지금이 할로윈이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 찍습니다. 맞죠?
아닌데요. 그냥 시간이 주말에 맞아서 하는 건데요.
<laughs> 조용히 하세요. 어, 이분 안 맞네.
아닌데요. 그냥 주말에 시간이 맞아서 하는 건데요.
아,
외국이, 외국이 오늘 할로윈인지 몰랐는데요. 어제 할로윈, 어제 외국 서버 들어갔더니 할로윈 이벤트 하길래 외국도 오늘 할로윈인 줄 알았는데요.
어, 조용히 하세요.
아, 왜 때리시죠? 오늘 할로윈이 아니, 아닐 텐데.
하여튼 오늘 칠여우님이 제작하신 예, 할로윈 탈출맵, 이게 여러분들 이 인 이상 플레이인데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네.
그쵸, 애플님?
모르겠는데요. 아, 모르겠는데.
아, 그쪽이 진행하세요. 네, 그쪽이 진행하세요. 아, 저는 그냥 조용히 하고 있을게요.
<laughs> 아니에요. 진호님 진행하세요.
<laughs> 조용히 해, 이 새끼야.
<laughs> 네네.
시작합시다. 뭐,
여러분 이 인 탈출맵이고 이게 유튜브 시청자분들은 잘 모르실 텐데 제가 저번에 그 진호님하고 처음 그 콜라보로 영상 찍을 때 어떤 탈출맵을 진행을 했어요. 근데 그때 이제 어, 탈출맵을 진행을 하면서 좀 막히는 부분이 많아서 어, 제작자분의 뒷담을 <laughs> 열심히 까면서 <laughs> 정, 저 뭐야, 방송을 했었는데 바, 제작자분이 직접 그 방송을 보고 계셨대요. 지금 서버에 들어와 계신데 네, 직접 서버 열어주고 계시거든요.
여우님 한번 여기 소개할까요? 여우님도 여우님 나오세요.
네네.
어디 계세요?
그래서 그때 이후로 탈출맵을 열심히 만드셔서 네, 할로윈 기념 탈출맵으로 만들어주셨는데 예, 이번에는 되게 열심히 잘 만드셨다고 해서 기대를 가지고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저기 있었어.
이게 칙여우님이에요.
네. 가세요 이제.
네, 갑시다.
네.
짜란. 어,
아, 뭐 하세요?
님도 못 들어놓고 뭘 뭐 하세요 해요.
저 제가 눌러 가 들어가세요.
아, 아, 지방이 많으시네.
어, 쯧! 아, 뭔 소리? 이거를 서버 자동 설정 버튼을 반드시 눌러주세요.
짜란. 근데 자동으로 돼 있지 않을까요?
오, 스토리 규칙 맵 정보. 오, 천장 F님이 보세요.
아하. 아, 아, 호퍼에서 이렇게 주시는구나.
네.
할로윈 데이. 어, 할로윈과 사탕마녀라는 탈출맵 이름이에요. 첫 번째 이야기, 첫 번째는 이야기고, 두 번째는 규칙, 세 번째는 맵 정보. 프롤로그. 해변가에 지어진 도시인 로덴은 할로윈 파티 준비로 정말 바쁩니다. 바로 내일 할로윈 파티가 시작되거든요. 그리고 그 도시엔 어, 무슨 이야기라고 적혀있는데 이게 무슨 이야기지?
네. 아, 제, 저, 저 줘보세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네네네, 이게 한글이 잘려서 읽어주세요.
아, 이거 한글도 모르시네 이제.
<laughs> 와!
<laughs> 바로 내일 할로윈 파티가 시작되거든요. 그리고 그 도시엔 이번 이야기의 주인공인 할로와 로인이 살고 있어요. 할로는요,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이 돌아가신 불쌍한 아이입니다.
아, 이번 이야기였구나.
현재는 <laughs> 도마 삼촌이 할, 할로를 돌보고 있어요. 도마 삼촌은 빵집을 운영해요. 할로는 그런 삼촌을 잘 도와줍니다. 로인은요, 할로의 어릴 적 친구입니다. 아, 어릴 적 친구뿐만 아니라 현재도 친구랍니다. 로인은 할로와 함께 만들었던 비밀 기지를 좋아해서 그곳은 자주 자곤 합니다. 두 아이는 마음도 잘 맞고 둘 다 착한 아이라서 싸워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내일 할로윈데이가 시작돼요. 두 아이는 할로윈데이를 정말 좋아합니다. 가난한 두 아이가 당분간 달콤한 사탕을 마음껏 먹을 수 있거든요. 하지만 사탕을 받으려면 멋진 의상이 필요하겠죠? 도마 삼촌의 빵 배달을 도와주면 돈을 줄지 몰라요. 자, 뭐 이런, 이런 내용이네요.
빵 셔틀이잖아. <laughs> 빵 셔틀이 되는 거네요. 그리고 왜 시작부터 부모님을 죽이고 가요?
<laughs> 아니, 이거 내용이 좀 너무하신데요?
<laughs>
<laughs> 시작하죠?
네, 오케이. 일단 시작하자마자 부모님을 죽이고, 예.
네, 할로는 애플님이 하실 것 같아요. 부모님 없는 애플, 부모님 없는 할로.
뭐라고요? <laughs> 어!
<laughs> 부모님, 아니, 부모님.
말이 너무하시네! 방금 뭘 하신 거예요? 와, 지금 방금 전까지 삼겹살 같이 먹고 왔는데.
아, 부모님. 어.
<laughs> 와, 너무하시네.
아, 그래요? 일단은 쿠키를 챙깁시다.
아, 이제 허기를 채우는 용으로.
예.
아, 칸막이를 가져가 보려고 그러네.
그리고 주의사항.
주, 주의사항.
자, 이거는 애플님이 읽으실 수 있죠? 한글 아시죠, 이제?
<laughs> 잘리지만 않으면 읽을 수 있거든요.
읽어주세요.
어, 바로 옆에 보이는 발판들은 캐릭터 선택 장소입니다. 싱글 플레이 경우에는 할로를, 멀티플레이를 더 할 경우 더 중요한 인물을 할로를 하고 나머지 한 분은 로인을 해주세요. 아, 제가 더 중요하네요. 제 뭐야, 발판이 없잖아.
할로 하세요. 할로도 부모님이 없어요. 여기 뿌시라고요. 여기 써있지 않습니까? 누가 누구 정하시고.
아,
자, 갑시다.
오, 할로의 인생으로.
난 로인이다!
어,
자, 여기 보시면 당신은 로인입니다. 아래에 당신 기본. 아,
자, 당신은 할로입니다. 아래, 아래는 당신의 기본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아, 아 뭐야, 캐릭터 좀, 와, 님들 여기 신분표 있어요.
오. 아, 제가 여자네요?
신분표 여기 조선시대요. <laughs> 세상에.
어, 잠시만요. 저 여잔데요?
여자라고요?
네, 할로 오빠!
저리 가! <laughs>
자, 여기 기본 다 챙기셨나요?
어, 네. 아, 우정의 귀걸이.
어, 우죠?
아,
우죠?
예, 우정으로 끝을 내야 될 것 같아요. 저기 이상한 여자가 있어서. 자, 반드시 상자 안에 기본 아이템을 챙기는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자,
아, 그럼 저는 이제 스카이프 끄고 자는 척하고 있겠습니다.
<laughs> 그냥 마이크만 끄고 계세요.
아, 그러면 되겠군요. 예, 알겠습니다.
네네. 금방, 금방 찾아갈게요.
네.
자, 할로의 집에서 나왔네요. 벌써 시간이 이렇게 도만삼촌의 일을 도와줘야 하는데 어서 집안에 들어가 보죠. 도만삼촌이 여기야? 뭐야, 따로 사네? 아, 아니요, 여기구나. 자, 어, 도만? 여기가 아닌가봐요. 여기가 도만집인가? 아, 그러네. 안녕 도만. <laughs> 삼촌, 아, 이게 어린애도 아니고 이런 싱싱카를 타고 계시면 어떡해요 삼촌. 어, 도만 잘 잤니? 오늘의, 오늘의 할 일은 옆에서 확인해. 오늘의 할 일, 술고래 가게에 빵 배달. 빵 배달. 호박장식 대기. 오케이, 빵 배달 두 개 하고 호박장식을 달면 돼요. 어, 호박장식은 일, 이를 끝내고 도만 삼촌에 가면 주고, 어, 빵 배달을 해야 되는데 감자빵, 호박파이, 두 번째 이야기. 잠깐만. 아, 아, 여러분 이거 할로라는 걸 먼저 읽어야 되는구나. 할로윈과 사탕마녀. 주인공 할로 팁. 비밀기지로 이 빵과 뭐야? 아, 아, 아니네. 비밀기지로 먼저 가야 되는 것 같은데? 비밀기지로 먼저 간 다음에 두 가지의 빵 배달을 하라네. 자, 일단 두 가지의 빵을 먼저 배달을 합시다. 이곳에서 메모를 할 수 있다. 나중에 쓸 때가 있겠죠? 잠깐만, 그러면 일단은 비밀기지로 가야 되는데, 어, 네더석영 블록입니다. 뭐, 뭐지? 자, 여긴 스폰 포인트. 그 다음에 이제 로인을 깨우러 가는 길, 호박을 따라가세요. 오키도키. 자, 갑시다. 일단 저희가 첫 번째로 이제 비밀기지에 가서, 어, 저기 있는 진호 로인을 깨워야 돼요. 아, 뭔가 기분이 <laughs> 아, 영, 영 좋지 못하는데? 여기 체스트 안에 뭐 있나? 오케이. 아, 호박은 여기, 여, 아, 여기로 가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자. <clears throat> 아니, 뭔 성적 취향이야! <laughs> 아! 하필 이어도 저런 이상한 분이랑, 아, 작은 구멍이 있다. 따란. 뭐야. 저한테 귓속말로 영차 영차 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여기 뭐 두어파라도 살고 있나? 호빗! 어, 와, 이거, 야, 이거 꼬마애들이 만들 만한 지하기지가 아니잖아. 이거는 요정, 요정, 요정나라인데? 아, 아, 그냥 다른 마을로 이어지는 통로구나. 아니야, 야, 잠깐만, 이게, 이게 비밀기지야? 집이? 야, 거지라며! 거지라며! 할로윈, 할로윈데이 때 사탕을 먹을 수 있어서 매우 즐겁다며! 뭐야, 이게 엄청난 집이잖아! 로인! 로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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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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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샤프니스와 튼튼한 나무까지 종아리 찰싹찰싹!
어, 그래야 안녕.
일어나! 아, 죽여버릴게! 야! <laughs>
이제 본격적으로 빵 배달하자. 죄송합니다. 아, 숙청하겠습니다.
일진 형아들한테 빵 배달하러 갈 시간입니다.
어, 뭐 있나요?
어? 아, 잠깐만. 아, 내가 두 번째 이야기를 읽어야 되네. 먼저 잠깐만요.
네.
어, 두 번째 이야기. 도만 삼촌이 시킨 일은 확인했나요? 도만 삼촌 우클릭 후 종이에 마우스를 가져가세요. 그러면은 어서 일을 하러 가보자고요. 아참, 로인부터 깨워야겠네요. 라고 적혀 있었고, 이제 삼, 세 번째 책을 읽어주세요.
제가 읽겠습니다.
네네네.
세 번째 이야기. 로인이 깨웠어요. 자, 이제 로인과 함께 도만 삼촌의 심부름을 하자고요. 아차, 심부름은 혹시 까먹었나요? 지금 알려드릴게요. 하지만 다음부턴 지급해준 메모장에 메모를 하세요. 일. 술고래 가게에서 빵 배달. 이. 꽃집 가게에 빵 배달. 삼. 마을에 호박 장식하기. 자, 이런 거랑 하네요.
오키도키.
오키도키. 할로야, 오늘 뭐 했어? <laughs>
아, 영 대화하고 싶지 않은 여자야.
어, 지금 여자 무시합니까?
아, 아니요, 님하고 대화하기가 싫다 그랬지 여자를 무시한 적은 없어요.
<laughs> 어머나, 그럼 애플님이 로인 하실래요?
<laughs> 아니요!
공모전 때처럼. <laughs>
아, 남의 여기 여기
오, 아, 여기로, 여기로 가면 되나? 오, 작은 구멍에 있다.
영차 영차. 아, 아, 내가 기어가는 소리구나. 작은 구멍으로.
아,
야, 근데 저런 동굴 속에 저런 집까지 지어놓고 산단 말이야. 비밀기지로. 야, 내가 보기에 얘는 그냥 거지놀이 하는 재벌 이 세 딸, 아들 딸인데.
와, 지금 몇 세? <laughs> 로, 로인이 설마 개부자?
<laughs> 네, 저희가 먼저 맨 처음에 술고래 집이었죠.
뭐 빵 챙겼어요?
네, 빵 있어요.
어이, 빵 셔틀.
<laughs> 뭐야 이거.
<laughs> 빵 배달. 일단은 잠시만요, 봐볼게요.
어, 포토존.
술고래 가게에 자, 마을 제 아래 연두색 지붕 옆에 있다고 하는거든요. 오, 포토존이에요?
네, 포토존이에요.
할로야, 사진 찍을래?
아니요, 저리 가요.
죄송합니다. 숙제하고 있어.
그냥 혼자 찍었어요. 연두색 집이죠, 연두색 집.
네. 어, 저기 연두색 있는데요?
아, 아, 저, 아, 저기 연두색이구나. 어.
연두색 집 오른쪽. 아, 여긴, 여기네. 어?
어쌔신 크리드.
저!
하차!
아, 빨리 오세요.
공주감살!
차! <laughs> 어, 미치겠네.
<laughs>
여기, 아, 여기 있네. 틈 아저씨.
아, 아, 거기에요? 맞은편이에요?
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트마.
아, 전, 아, 깔때기에 집어넣으래요.
아, 감자빵.
깔때기에 집어넣으면 되나 본데요? 짜란. 오!
술고래 가게 빵 배달 완료.
자, 그 다음에
오백 원을 더 드려야 한다.
꽃집 가게에 빵 배달.
만 원을 받았지만 수수료로, 아, 수수료란다. 거스름 돈으로 만 오천 원을.
어, 마을 두 번째 층 붉은 지방인데요. 여기, 여기가 세 번째 층이죠?
네네. 아, 세 번째 층? 아, 맞나? 맨 아래층 아닌가?
네. 맨 아래층. 그 두 번째 층이 어디로 올라가야 돼?
네.
아, 저기다. 올라가서 이제 붉은 지붕이라는데?
붉은 지붕.
네. 이게 여러분들 아쉽게도 저희가 소닉 shader를 키면은 좀 더, 예, 이쁜 배경을 보실 수 있어요. 근데 예, 저희는 안 키기로 해가지고.
꽃집. 오, 아, 여기 뚫려있구나. 이렇게 문이. 어, 이쁘다.
오. 오.
이게 꽃집 라린한테, 어, 할로구나. 배고파서 쓰러질 뻔해서 어서 주렴. 정보 전해주기로 한 빵을 라린 아래에 깔때기에 넣으세요. 근데 이 사람들, 아이, 되게 어, 어릴, 어릴 적 추억을 잘 가지고 있는 사람들인데.
<laughs> 저요.
꽃집에 빵 배달 완료. 씩씩하게 타고 다니네.
꽃에 두 가지 심부름 하세요. 도마 삼촌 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도마 삼촌 어디 있었어요?
도마 삼촌은 도마 위, 에, 죄송합니다. 이거 보세요.
아. 할로야, 왜 그랬어?
<laughs> 저리 가요.
<laughs> 아, 저기 있네. 이름표 뜨네.
네네네.
야, 이거 괜찮다.
그러네요. 여태까지 되게 잘 만들어, 여태까지 잘 만들어졌네요. 어, 뭐야? 어, 이거, 우와, 케이크가 뭔가 팬케이크처럼.
우와. 어우.
<coughs>
야, 도마 삼촌.
예,
뭐?
미스터 도만.
어, 여기 상자 있는데요?
아하. 아, 이게 깨가지고 나온 거구나. 네 번째 이야기.
저 네 번째 이야기 읽어주시죠. 예.
호박 장식 모음 상자가 있고요.
그 제가 챙겼어요.
할로윈과 사탕마녀 네 번째 이야기. 할로와 로인. 그리고 이제 드디어 마지막 심부름이에요. 이제 상자 안에 있는 호박을 마을 곳곳에 있는 장소에 심으면 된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 장에서. 어, 방법. 마을 곳곳에 있는 네더 석영 블록을 보았나요? 이, 그 네더 석영 블록에 주어진 소, 아, 그 네더 석영 블록에 주어진 호박 장식을 하나 던지면 설치 끝. 호박은 총 여덟 개랍니다. 어서 설치해보자고요. 라고 되어 있네요.
어, 그러면은 여덟 개 있으니까 네 개씩 나눌까요?
아, 네. 이거 책, 책머리 보세요. 책머리.
왜요? 어, 우와.
이쁨.
오, 이쁘다. 네더 석영이 어떻게 생겼어요?
말 그대로 이거, 이건 텍스처가 없어요. 네더 석영 이거, 이거라서
아, 여기다 던지면 됐나 본데? 여기 던져봐요.
던져봐요.
헷? 우와! 오!
어, 좋은데.
어, 스폰 포인트 지정하고. 오, 그러면은 각자 찾아서 설치하고 올까요?
오키도키.
예.
저는 중간층에서 한번. 어, 뭐야?
네.
이건 북한, 아, 아, 정, 정은이네.
왜요?
아, 아, 아.
아, 뭔 소...
<laughs>
어, 뭐야? 어, 깜짝이야.
뭐, 뭔가 급빌 나지 않아요?
<laughs> 어, 그니까.
<laughs>
<laughs> 나 진짜 깜짝 놀랐어요.
뭔가 허허허 웃고 있는 모습이 상상되는 그런 그림인데?
오, 네더 석영.
아, 여기도 있네. 아, 여기 네더 석영이 되게 찾기 쉽게 되어 있네.
어, 이렇게, 이렇게 제작자분이 어렵게 않고 그냥 재미있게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러네요.
어, 여기 있다.
자, 여기에도 뭔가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좀 신기하다. 던지면 어, 사-, 이게 바뀌네. 이게 신기하네.
여기 무슨 오, 오컬트 마을인가? 뭐 이렇게 탁자가 많아. <laughs> 막 제사를 지내는데 여기저기서? 아, 나 이제 할로윈 파티 준비 중이니까 그렇겠죠?
그러겠죠.
아, 코 막히는 거 봐. <laughs> 항.
오케이, 저는 끝.
아, 끝났어요 벌써? 나 하나 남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여기 아닌가?
어디 있어요?
네, 전 다 했어요. 아, 뭐 하십니까?
어서 하나 더 찾아줘요.
어, 여기 있네.
어디 어디 어디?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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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라 그러면 어떻게 알아?
바로 앞으로, 앞으로 직진.
<laughs> 에?
저 안 보여요?
아하, 아하. 그랬구만.
어, 눈도 없으시냐 이제. 아, 눈이 한 개시지. 아, 죄송해요. <laughs> 아, 죄송해요. 아, 저 이해해 주셔,
와, 너무하시네 정말. 누군 눈 하나고 싶어서 하나인가?
이해해 주셔야 되는데. 다 넣었어요?
네, 다 넣었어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오,
아, 오, 오늘 심부름이 끝났네요. 빵집으로 돌아가서 이 층 다락방으로 가봐요.
오, 날씨도 바뀌네.
아, 이렇게, 예, 이전 거 같은 경우에는 이런 메시지가 안 떠서 굉장히 당황스러웠죠. 첫 창문이 열렸는데 첫 창문이 안 떠서 이제 이제는 이런 거 다 뜨네요.
<laughs>
편하게.
우와, 애플님 저거 봐요.
뭐요?
우와, 진짜 이뻐요. 달 봐요, 달. 우와.
오, 우와, 저기 마녀 있는데?
어, 그니까, 우와.
어, 오, 시스템 밤.
어, 우와.
우와, 마녀 있네. 저기 마녀가 날아가네.
어, 저거. 나 자야지. 하루야, 우리 자자.
근데 기름 다 떠, 저 기름, 기름 다 떨어졌네.
근데 우리 자야 돼.
혼자 자세요.
<laughs>
저, 전 따라갈게요. 다섯 번째 방, 저 다섯 번째 얘기 읽어주세요.
아, 벌써 다섯 번째예요?
네네.
다섯 번째 이야기. 휴, 드디어 심부름을 끝냈어요. 하지만 벌써 밤이네요. 빨리 시장에 가서 의장을 사고 일찍 자야겠죠? 서둘러 시장에 가봐요. 시장 마을은 제 아래층 오른쪽 구석에 있어요.
아하.
그중 옷을 파는 가게 있을 거예요. 그곳으로 가보세요. 아, 아까 저 봤어요.
아, 봤어요?
예, 어딘지 봤어요.
옥덕, 옥덕. 헨젤과 그레텔 아니에요.
어, 기다. 네?
<laughs> 시청자분이 헨젤과 그레텔이냐고.
<laughs> 아, 뭔 소리십니까? 호, 호.
가자, 가자. 옷을 사러 갑시다.
헨젤과 그레텔. 아, 그거 재밌었는데.
모, 모루 짱 이쁘다.
그니까요.
매끈매끈해.
아, すごいですね. <laughs>
아, 저 변태 같아.
어, 저 어디세요?
저요, 지금 야마카시 하고 있어요.
아니, 왜 밑에 그림이 저 외국 배우 아닌가?
네?
외국 배우 그림이 있었군요.
어디?
여기요. 오, 굉장히 젠틀하게 생겼어 그림이.
어디, 어디, 어디?
저거 봐요. <laughs> 그죠?
오!
터미네이터.
<laughs> 뭐지?
제작자분이 굉장히 그림에도 신경 많이 쓰셨네.
이거 texture pack 다운받으신 거래요.
옷가게. 아, 그래요?
<laughs> 아, 제대로 안 읽으셨네.
<laughs> 쓰지 마세요. 나중에 알아서 열려요.
아, 이게 열린 거구나.
오,
아, 할로윈 의상 상이네요.
어, 머리도,
무시무시한 해골 가면 여섯 번째 이야기가 있고요.
오,
옷을 사지 않고 그냥 강탈했네요.
오, 저 옷 입었어요.
<laughs>
어때요? 할로야, 어때?
훨씬 더 진호님 답네요.
아, 그래요? 아, 이렇게 생겼구나.
네. 아, 네. 그렇게, 그렇게 생긴 게, 예, 맞는 것 같아요.
입어보세요, 애플님. 아, 애플님 왜 이렇게 못생겼어요?
아, 저 눈 두 개 됐거든요?
어우, 좋네. 여섯 번째 이야기 읽어주시죠.
네. 할로윈과 사탕마녀 여섯 번째 이야기. 할로와 로이는 드디어 정말 멋있는 중-, 의상을 준비했어요. 내일이면 달콤한 사탕을 마음껏 얻을 수 있겠죠? 이제 자러 가야겠어요. 다시 우리의 비밀기지로 가요.
아, 비밀기지로?
네, 다시 비밀기지로 돌아가야 되네요.
할로와 로인 같이.
어,
왕 비밀기지당.
어.
비밀기지! 비밀기지!
근데 이게 그 뭐냐, 캐릭터 정보 성별남 이게 나중에 쓸 데가 있는 건가? 아니면은 그냥 해놓으신 건가?
어, 그니까요. 저는 여자거든요.
어, 여기 이렇게 왔었구나.
아, <laughs> 아, 뭔가 상, 상상하고 싶지 않은 여자야.
바꾸실래요? 성별을? 상, 성별을 바꾸면 어때요?
음.
이름 그대로 하고.
<laughs>
괜찮지 않아요?
그러네요. 중성적인 이름이네요.
<laughs> 이제 헬로님이, 아, 할로, 아, 어, 왜 자꾸 할로라고 하지 갑자기. <laughs>
네, 할로님입니다. 영장자.
뭐 애플님이 여자 하세요.
싫은데요? 싫은데요?
어, 왜 그러세요? 여자 목소리 잘 내시더만.
님선.
<laughs> 호이.
자, 여기가 이제 할로와 로인의 비밀기지죠.
어.
아, 여기서 또 뭐가 열렸네요.
어, 그래요?
아래를 확인하세요. 일곱 번째 이야기 읽어주세요.
오케이.
포근한 이불 침대 위에 설치하고 밟으면 잠을 잘 수 있다.
일곱 번째 이야기. 흐아, 피곤해. 이불은 검은 나무 판자에 있는 침대에 설치하고 잠을 자야겠어요. 너무 피곤하네요. 발판을 검은 나무 판자 위에 설치 후 밟아주세요. 아, 여기에 올려놨네요.
아하. 짜란.
가세요.
님만 자셈. 난 안 잘 거임. 저리 가요. 난 못생긴 사람이랑.
할래, 먼저 잘게. 어, 뭐야?
어, 뭐야. 아, 같이 가야 되는구나.
오, 추워. 아, 님이 이거, 님이 닌자세군요.
음, 상관없어요. <laughs> 여긴 어디야?
아니,
이거 이제 이동이 된 건가요? 갑자기 판타지적으로?
그런가 봐요.
아, 망했네요. 이게 꿈이겠죠?
뭐죠? 스포 여덟 번째 이야기.
잘라 그러다가 이동이 된 거니까. 여덟 번째 이야기가 있네요. 자, 여덟 번째 이야기.
다시.
잠에서 깬 할로가 있는 곳은 어딘지 모르는 숲입니다. 꿈일까요? 그런데도 로인과 할, 로인도 할로와 같은 꿈을 꾸는 걸까요? 어딘지 모르겠지만 뭐야, 길을 따라 가봐야겠죠? 라고 적혀있네요. Spawn point set하고.
오, 가볼까요?
오키도키. 오,
오. 우와! 거대한 호박이다!
이게 죽을라고!
<laughs> 대사 나오는데 읽어줘야죠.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아, 굵직굵직하게 읽읍시다.
알겠습니다. 여기 밟으세요.
저런. 조심해 로인, 장미에 다가가지 마.
자,
가시가 있어.
가시네.
가시가 있어.
오! 따끈 따끈 따끈. <laughs> 오, 진짜 아프네?
어, 뭐야? 어? 어, 진짜 데미지 다네?
어, 뭐야?
따끈! 어!
어, 조심해, 조심해.
어, 진짜 데미지 다네.
오, 신기하네. 우와.
로인, 이곳은 정말 예쁘다. 너만 빼고 말이야. 정말 부동산 가치를 떨어뜨리는 녀석이구나, 로인.
아, 정말 성의 없이 말하시네.
<laughs>
그니까. 우와, 할로. 저 개구리 책상에서 뿔이 나온다.
개구리 석상?
어, 여기 있네. 오.
아, 여기서부터 물이 나와가지고 이제 흘러가는 거구나. 아, 근데 역류하고 있는데 물이 점점 올라가잖아? <laughs>
피하는 거 진짜. 라고 하네요.
아하. 감시를 해보러 가보죠.
저 잘 보여요, 할로야?
아니요, 보고 싶지 않아요.
아, 그래요?
네, 그쪽만 검게 표시되네요.
<laughs> 뭐? 아, 그러십니까?
네네, 좋은, 좋은 효과네요. 검게 표시되네요.
오.
자, 여기로 이제 가면 되는 것 같고.
네, 밟으시면 될 것 같아요.
맵이 이뻐.
어?
으, 뜨거운 열기가 느껴져. 잠자다 말고 뜨거운 열기가 느껴진다는 건 무언가를 지렸다는 소리지.
아, 나,
야, 용암이다. 아, 여기 용암 때문에 그런 거구나. 네, 들어가 보실래요?
왜 그러세요?
외국에서는 용암에다 이것저것 넣어보는 실험하던데 저희도 한번 해보죠. 들어가 보세요.
아, 아, 남, 남자님.
용암에 따끈따끈하게.
여자가 지금 남자가 들어가셔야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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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남자가. 헤드샷.
님 그 밀 뭐임?
네?
밀 그거 뭐임?
지푸라기 밀치기 일.
아, 밀치기만 했어요. 아, 나는, 난 sharpness 일이라서.
어, 설마 이게 있다는 소리는 나중에 내가 밀치고 할로가 죽이는 건가?
hot! 아, 여기 점프맵 있네요.
어.
어허.
어.
저희가 지금 뭐 발판 하나 건너뛴 건 아니겠죠?
아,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가자, 가자. 합.
뭐가 떴나요?
잠깐만, 지금 그 떨어지신 거예요, 거기서?
아니요, 저 여기 있는데. 어, 잠시만요. 아, 나 아, 할로야, 먼저 갈게.
근데 왜 불에 타고 계시죠?
할로야.
아니요.
오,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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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우와, 할로야, 여기 못 갈 것 같아. 우리 돌아가자.
아니야, 로이. 분명 분명 있을 거야. 방법이 있을 거야. 너만 빼면 말이야. 제발 목소리 좀 어떻게 해주겠니?
아, 로인이, 로인이 이게 여자라서. 아, 그럼 바꾸실래요?
아, 근데 님 왜 아직도 불 타고 있어요?
아, 너, 님 때문이에요. <laughs> 빨리 할로 가져오고.
아, 뭐 저 때문이에요. 아니, 왜, 왜 또 불을 타고 있는 거야? 여기, 여기 떨어질 곳이 어디 있다고?
할로야, 저기 양동이 갖고 오래잖아.
<laughs> 나 혼자?
예, <laughs> 혼자죠.
<laughs> 와!
할로야, 너무 못하구나. 내가 가볼게. 훗! 제가 또 점프맵의 달인 아닙니까?
어, 뭐야? 어?
헛!
나 스폰 장소가 이상해졌어. 나 뭐냐, 잠자는 곳이 이상해졌대요. 아이고, 아이고.
저한테 티피.
네네, 티피.
할로야, 갔다 와. 저기 스폰 포인트 저장 설정하셨어요? 눌러서 아까?
아니, 아까 했는데 이게 그 뭐가 잘못됐다고 그러면서 아무리 봐도 떨어질 구간이 없는데 떨어지셨다는 건 정말 미스터리하네요.
난 잘 되던데? 어? 양동이를 얻었다.
어, 얻었으면 내가 갈 필요 없잖아. 다음은 save, save point가 있을 테니까. 가자, 가자.
좋아, 이제 건널 수 있어. 뭐 양동이를 어떻게 해야 돼?
물, 물 뿌려야죠. 그러면 obsidian이 되겠죠. 아!
아, 아니 그것도 못 넘어요?
아!
<laughs>
너무 안 돼요? 빨리 물 뿌려줘요, 나한테! 어, 아! 좋아.
오!
이렇게 빨리 길을 만들죠. 빨리 빨리 길을 만들죠.
헛, 할로야, 이런 건 남자가 해야 되는 거 아니니?
와! 이분 뭔가 김장철의 냄새가 나는데?
<laughs> 오케이.
와, 이분 뭔가 김장철의 냄새가 나는데?
할로야, 자 여기 양동이 줄게. 너가 해 이제.
<laughs> 아, 뭔가 어, 이번, 이번, 이번 연도 김치는 참 잘 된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다리가 있었는데 무너졌나봐. 아, 아 이게 다리구나. 이게 지금 이게 돌이.
어, 이거는 뭐 물로 하면 안 되나?
아하.
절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합! 짜자자자자자자.
어, 뭐가 있네?
로인 저리 가! 나만 갈 거야!
어, 야, 할로야, 너무하는 거 아니니?
<laughs> 아, 로인 수고해!
빨리 열어줘 길을.
나는 갈게!
아니 저기야, 야, 야, 나는 그러면 다리 건너, 아,
아, 로인 수고해! What?
할로야, 거기가 아닌 것 같은데 할로야. 할로야, 넘어와.
젠장.
스폰 포인트. 오, 됐다. 저 밟았네요.
젠장.
저 밀치기 있는 거 아시죠? 날아가고 싶으세요?
아, 이제 여기다가 양동이를 여기다가 버려달라고 하시네요.
자, 이제
근데 저기 뭔가 있는데? 뭐가 있지? 아, 호박마차다! 신데렐라! 신데렐라!
오,
신데렐라!
우와,
호박마차! 신데렐라! 뭐야, 이거 호박들이 막 사라져.
홀.
뭐야?
어, 뭐야?
호그와트?
어, 파이 있어요.
오, 펌킨파이. 그 다음에 열쇠.
제가 읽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홉 번째 이야기. 할로와 로이는 이상한 숲의 끝에 도착했어요. 그런데 웬 호박마차를 타고 있는 이상한 아저씨가 있네요. 할로. 아저씨, 이곳은 어디죠? 너희들은 이곳에 어떻게 온 거야? 잠을 자고 일어나니 이곳에 있었어요. 잠깐! 너희 설마 용암 정원을 어떻게 온 거냐? 아, 아, 그곳은 물을 뿌려서 왔어요. 맙소사! 마녀님이 가장 좋아하는 용암 정원을! 아저씨, 저희 집에 데려다 줄 수 있나요? 흠, 마차에 타라. 마차에 타라네요. 아, 저기요. 이게 <laughs> 대사가 이렇게 돼 있어서 어쩔 수 없었어요.
어, 뭐야?
뭐야? 아, 그 열쇠.
열쇠를 여기다 넣...
어, 열쇠 뭐야? 제대로 설치한 거 맞아요? 어? 아, 물론 부셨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게 열쇠가 여기, 여기 설치하는 것 같은데?
어디요?
이 아래에 실 있네. 어, 뭐야? 이게, 이게 안 돼? 여기 실 왜 돼 있지? 아, 아, 이거 카펫 놔야 돼서 그렇구나. 어? 이거 작동을 안 하는데?
아, 문도 문 여세요, 이제?
그게 아니라 어디다 놔도 문이 안 열리게 돼 있는 거거든요, 아저씨.
어? 아, 그냥 이거 부시세요. 부시면 어차피 여는 건데 뭐.
<laughs> 아, 뭐야? 여기 버튼 달렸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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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어? 뭐야? 너 왜 혼자 왔어?
아, 철문 옆에, 아, 철문 옆에 놓을 수가 있구나. 난, 난 또 공간이 안 됐죠, 이거.
스폰 포인트. 이거 스폰 포인트 밟았. 어, 이야기 있네요. 열 번째 이야기.
아하. 어, 열 번째 이야기. 할로윈, 할로와 로이는, 어, 마차를 타고 오던 도중 잠이 들었어요. 아, 역시 마차 아저씨가 유괴범이었네요. 안에다가 수면제를 풀었어요. 그 후 아침에 일어나 보니 이상한 집에 있었어요.
어, 지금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
맞죠? 역시, 네, 아까 전에 그 아저씨가 납치범이었어요.
어, 말하.
너무하네요.
<laughs> 자, 여기 보시면은 노란색 사탕. 뭐야?
추룩추룩추룩추룩. 이거 봐!
우와, 할로 이거 봐.
엄청나게 긴 노란색 사탕이야! 커피맛 사탕이군!
오, 개커.
추룩추룩추룩.
아니, 침 묻었잖아! 에이, 더러운 녀석!
나 여자야. 너랑 뽀뽀하고 싶어.
뭔 개소리야!
<laughs>
아! <laughs> 아! 김장철이 냄새!
간접 키스.
<laughs>
갑시다. <laughs>
고추장 맛이 나는구나!
무슨 소리 하십니까?
자, 일단 진행을 합시다.
오케이.
이거 뭐야, 이건? 어라, 여기 쪽지가 있어. 아, 쪽지.
어, 뭐지?
너희를 집에 데려다 주는 건 불가능하다. 이 언덕을 넘으면 묘지가 있다. 거기서 죽으란 소린가? <laughs> 그곳에서 빛나는 호박을 찾아 물어봐라. 사탕 마녀의 집이 어디에 있냐고.
어, 여기 이곳에 빛나는 호이, 호박 위에 올라놓고 밟으면 말을 걸 수 있습니다.
가져가세요.
네, 챙겼습니다.
구독. 자, 이 언덕을 넘어가면 사탕 마녀, 아, 이거 무슨 빛나는 호박 있으니까 그 빛나는 호박한테 물어보랍니다.
오.
아, 아, 여기서 이제 빛나는 호박을 찾아야 되는구나.
아, 그래요?
찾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기 묘, 묘, 여기가 묘비인데 딱 봐도 빛나는 녀석을 찾아야 돼요.
작은 집.
안녕, 빛나는 녀석아, 어디 있니?
<laughs> 어디 보짱. 할로야, 여기 빛나는 게 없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까 그 메모지 챙겼어요?
메모지 왜 챙겨? 굳이 챙길 필요 없잖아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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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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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설마 묘지 어디요? 가고 있어. 어디요? 아, 어, 여기 빛나군. 여기 말을 걸면 되나요?
네네, 발판 놓고 밟으면은,
으악! 내 머리에 인간이다. 사탕이 마녀 집은 어디 있나요? 아, 저기 같이 읽어주세요.
어, 뭐야?
예?
로엔이잖아요.
어, 좀, 어, <laughs> 작은 집.
이 열쇠를 줄게. 작은 집으로 가봐. 시스템 작은 열쇠를 얻었습니다. 지금 제가 나무 버튼을 열어뒀거든요. 여기 나 작은 집으로, 네, 들어가면 되네요.
저기, 저기 있던데. 오, 쓰고 있네.